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햇빛도 따뜻하고 걷기 좋네요. 바스락 바스락.
결혼 오 년차 결기 선물로 받았어요.
어, 뭐 어떤 제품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.
제품명이 스트랩백 뉴 카파스킨 <laughs> 탕 칼라? 로고는 여기 셀린느 표시.
음, 셀린느를 대표하는.
이 셀린느. 이거.
근데 지금 오늘 처음 들고 나왔는데 왜 이렇게 얼룩이졌어?
오, 음, 진짜 아주 짜증난다. 한번 이거 다 오염에 좀 취약합니다.
그러니까 이 calfskin인 거죠?
네, 심플하게 나와요.
어,
크로스도 멜 수 있고 숄더 멜 수 있죠.
음,
저희 신랑이 결혼 전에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.
완전 예쁜데?
카드 지갑. 포켓은 다섯 개 있고요.
네.
카드, 네, 카드 여러 개 넣을 수 있네.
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?
여기요. 여기 잔돈, 지폐, 카드도 한 칸에 두 장 이상 들어가요.
지금 바르신 것 같은데요?
네, 맞아요.
네.
음, 페리페라.
어,
근데 쿨 톤보다는 웜 톤에 어울려요. 제가 웜 톤이거든요.
음. 저는 무슨 톤인 것 같아요?
쿨 톤이죠.
어, 진짜?
원래 얼굴 이쁜 애들은 cool tone, warm tone 다 어울리더라.
아, 저는 그럼 둘 다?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네.
또?
자, 쿠션.
음, 어, 아이오페.
아이오페 skin tone-up 쿠션. 그냥 톤 up만 가능해요. 그냥, 네, 그렇죠.
톤을 up 시켜주는 거잖아요. 안에도 한번,
저는 그냥 약간 이렇게 핑크 베이스.
어, 그럼 커버력은 없는, 아, 네.
그냥 일도 없어요.
<laughs> 네, 그냥 톤만 밝게 해주는.
네, 수정용이에요.
아, 그렇군요. 잘 봤습니다. 또 안에 더 없나요?
일도 없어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근데 진짜, 아, 어, 네, 제품
좀 돼요. 음, 좀 돼요.
짝퉁이 아니라는 그런 걸 이제 보여주는 증명서겠죠?
근데 오염이 너무 심해요.
<laughs> 그니까
<laughs> 어, 너무 심해요.
가슴 아프겠네요.
못 들고 다니겠다.
어쨌든 가을하고 잘 어울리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.
네, 잘 산 것 같아요.
가격은 어느 정도 했죠? 사죠?
음, 할인 사줘서 이백육십만 원?
한 이백.